안녕하세요. 오늘도 길운이 머무는 순간의 영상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가능하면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들으셔서 여러분 삶에 꼭 필요한 메시지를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요즘 아침에 눈을 뜨면 마음이 먼저 무거워지는 날이 많습니다. 리모컨을 눌러 뉴스를 켜면 화면 속 세상은 늘 급하고 날카롭습니다. 어제보다 더 센 말들이 오가고 오늘은 또 다른 충격이 화면을 채웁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마음이 먼저 지쳐버립니다. 아직 아침밥도 먹기 전인데 가슴 한쪽이 묵직해지는 날이 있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자주 드시지는 않으십니까? 세상이 점점 이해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느낌 말입니다. 해외 입양 이야기가 뉴스로 지나가고 어느 가족의 긴 세월은 몇 줄 자막으로 끝나버립니다. 세대 갈등은 서로를 탓하는 말로 커지고 젠더 갈등은 상대를 이겨야 끝나는 싸움처럼 번져갑니다. 차별이라는 단어가 너무 쉽게 오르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가장 아프게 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누군가 삶을 포기했다는 말이 너무 자주 들립니다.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목 안쪽이 따끔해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한때는 한민족이었지만 아직도 만나지 못한 이산가족 이야기까지. 누군가는 사진 속 얼굴을 쓰다듬다가 결국 끝내 만나지 못한 채 시간을 떠나보냅니다. 그런 장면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요즘 시니어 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세상이냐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 말 속에 짜증보다 깊은 감정을 봅니다. 혼란을 견디느라 지친 마음, 그리고 아직도 누군가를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 말입니다. 젊은 날부터 가족을 먹여 살리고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부모를 모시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텨온 분들이시니까요. 그 삶이 어디 쉬웠겠습니까? 자, 이제 조금 시선을 바꿔보겠습니다. 요즘은 정말 장을 보러 나가는 일이 작은 결심이 되어버렸습니다. 가격표 앞에서 한참을 서 있게 되는 날이 많습니다. 살지 말지 고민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사야 하는데도 마음이 먼저 움츠러듭니다. 집으로 돌아와 장바구니를 내려놓고 나면 손끝이 시큰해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난방비 고지서를 받아들고 계산기를 두드려보던 밤도 있으셨겠지요. 숫자들이 눈앞에서 춤을 추는데 한숨이 먼저 새어나옵니다. 나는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노후는 이렇게 불안한 걸까? 이 질문이 요즘 많은 분들의 가슴 한복판에 들어앉아 있습니다. 이 불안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 마음은 예측할 수 없을 때 더 흔들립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기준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하면 나아진다는 믿음이 있었고 다음 달은 이번 달보다 조금이라도 좋아질 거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내일이 오늘과 다를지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지치십니다. 여기에 더해 국제 뉴스까지 마음을 흔듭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벌어진 군사작전 이야기, 중동 정세의 불안, 그리고 유가가 오르내린다는 소식이 연이어 들려옵니다. 이런 이야기가 남의 나라 뉴스처럼 느껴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름값이 움직이면 버스비가 흔들리고 식탁 물가가 달라지고 결국 우리 삶의 무게가 조용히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멀리서 흔들리는 것 같은데 그 진동이 내 부엌 바닥까지 전해집니다. 이쯤 되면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올라옵니다. 이 세상은 왜 점점 더 살기 힘들어지는 걸까? 그런데요, 조용히 돌아보면 지금의 시니어 세대는 이미 수많은 위기를 통과해 오신 분들입니다. 전쟁 이후의 가난, 이산의 아픔, 급격한 산업화, IMF 외환위기, 그리고 가족을 위해 스스로를 뒤로 밀어야 했던 수십 년. 지금의 혼란은 처음 겪는 혼란이 아닙니다. 다만 이번에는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세상이 더 빨라졌다는 점이 다를 뿐입니다. 저는 가끔 시니어 분들의 손을 떠올립니다. 주름진 손등, 얇아진 피부, 굳은 살이 남은 마디. 그 손이 어떤 세월을 지나왔는지 말하지 않아도 알 것 같습니다. 그 손으로 밥을 지었고 이불을 털었고 아이들 교복을 다렸고 때로는 공사장 먼지를 털어내고 때로는 서류철을 들고 뛰어다니며 가족을 지켜오셨습니다. 그런 손이 어느 날 조용히 식탁 위에 놓여 있을 때 저는 그게 한 사람의 역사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한 시대를 실제로 살아낸 분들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대를 보며 마음이 무거워지는 건 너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오히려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게 더 이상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세대 갈등 이야기를 조금 더 조심스럽게 꺼내보겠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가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너무 예민해 보일 때도 있고 너무 쉽게 화를 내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자리에서 세상을 보면 또 다른 풍경이 보입니다. 불안정한 일자리, 집 한 채, 꿈꾸기 어려운 현실, 미래를 계획하기 힘든 구조 속에서 하루를 버티는 마음. 우리가 견뎌온 방식과는 다를 뿐 그들도 나름의 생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런 뜻의 말을 남겼습니다. 세상을 바꾸기 어려우면 먼저 내가 붙잡고 있는 시선을 조절하라고요. 젊은 세대를 무조건 이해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지칠 때는 싸움의 방식이 아니라 대화의 방향을 바꾸는 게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젠더 갈등과 차별 문제도 비슷합니다. 누가 옳고 누가 틀리다기보다 모두가 자기 자리를 지키려 애쓰는 시대입니다.
각자의 상처가 커진 채로 부딪히다 보니 말이 더 거칠어집니다. 이럴수록 조용히 중심을 잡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지금의 시니어 세대가 해주셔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너무 많은 것을 견디며 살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견뎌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상대를 꺾는 말이 아니라 마음을 살리는 말입니다. 그리고 해외 입양 이야기를 조금 더 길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해외로 떠난 아이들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일이 아닙니다. 그건 어떤 시대가 사람을 얼마나 급하게 밀어냈는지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어떤 부모는 사랑했지만 키울 힘이 없었습니다. 어떤 사회는 선택지를 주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어른이 된 아이가 고국의 이름을 다시 부르려 할 때 그 마음은 얼마나 복잡할까요? 낯선 언어로 불린 자신의 이름, 사진 속에만 남은 가족, 그리고 이제야 도착한 질문들. 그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개인의 선택이라는 말로 정리할 수 없습니다. 그건 한 시대가 남긴 긴 그림자입니다. 이산가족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를 찾는다는 것은 단지 사람을 찾는 일이 아닙니다. 내 삶의 조각을 찾는 일입니다. 젊은 날 헤어졌던 누이를 찾는다는 말은 그 시절의 나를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늘 눈물이 섞입니다. 울음이 큰 소리로 터지는 게 아니라 목끝이 조용히 아려오면서 말이 잠깐 멈추는 종류의 눈물입니다. 이렇게 사회가 흔들리고 가족의 사연이 무겁고 경제가 불안할 때 사람 마음은 쉽게 한계에 닿습니다. 여기서 자살 소식이 더 아프게 들리는 이유도 그것입니다. 누군가가 너무 외로웠다는 뜻 같아서, 누군가가 도움을 청할 힘조차 없었다는 뜻 같아서, 그래서 듣는 사람 마음도 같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내 마음이 너무 오래 버티기만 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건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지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쳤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이 다시 살아나는 시작이 됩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너무 어두워져서 혼자 견디기 어렵다 느껴지시면 반드시 가까운 사람에게 말해 주셨으면 합니다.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은 혼자서만 버티라고 태어난 존재가 아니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실용적인 이야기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뉴스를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뉴스에 내 마음을 맡기지 말자는 제안입니다. 하루 종일 화면을 보고 있으면 내 삶이 아닌 남의 사건이 내 가슴을 점령합니다. 그러다 보면 정작 내 건강, 내 생활, 내 관계가 뒤로 밀립니다. 로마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바깥이 시끄러울수록 안쪽의 질서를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바깥의 소식을 모른 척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방을 정돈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하루에 뉴스 보는 시간을 정해 두십시오. 아침에 20분, 저녁에 20분 정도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나머지 시간은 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산책을 하십시오. 창문을 열고 공기를 들이마셔 보십시오. 물이 끓는 소리, 밥 짓는 냄새, 내 방의 온도. 이런 것들이 사람을 다시 현재로 데려옵니다. 물가와 노후 대비 이야기도 막연한 불안으로만 두면 더 커집니다. 불안은 이름을 붙일 때 줄어듭니다. 내가 매달 무엇에 가장 많이 쓰는지, 어느 항목이 특히 부담인지 한 번만 적어보셔도 마음이 조금 달라집니다. 종이에 적힌 숫자는 차갑지만 그걸 바라보는 내 마음은 오히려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삶을 다시 잡았다는 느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연금, 복지 지원 제도는 해마다 조금씩 바뀝니다. 소식을 아는 것만으로도 손에 잡히는 선택이 늘어납니다. 주변에 한 분이라도 같이 챙겨보실 분이 있다면 더 좋습니다. 서로 물어보고 서로 확인하고 그 과정에서 사람 마음이 덜 외로워집니다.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게 있습니다. 세상이 갈라질수록 사람은 더 빨리 판단하려 합니다. 그런데 공자는 이런 뜻을 말했습니다. 성급한 결론이 마음을 어둡게 만든다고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누군가를 이기는 말이 아니라 서로를 숨쉬게 하는 말입니다. 가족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와 말이 통하지 않을 때, 손주 세대가 낯설게 느껴질 때, 그럴수록 가르치려는 말보다 물어보는 말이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어떠니, 무엇이 가장 힘드니, 그 질문 하나가 관계를 다시 열기도 합니다. 대답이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질문이 던져진 순간 이미 마음의 문은 조금 열립니다. 이제는 잠 이야기로도 이어가 보겠습니다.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마음의 상처가 가장 조용히 봉합되는 시간입니다. 잠이 뒤척일수록 낮의 불안이 더 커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럴 때는 자기 전에 이런 짧은 문장을 한번 마음속으로 말해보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냈다. 오늘은 충분했다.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뜬다. 빅터 프랑클은 사람이 견디는 힘은 의미를 붙잡을 때 생긴다고 말했습니다. 큰 의미가 아니어도 됩니다. 내가 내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실 수 있다는 것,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인사를 건넬 수 있다는 것, 내가 아직 좋아하는 노래 한 곡을 들을 수 있다는 것. 이 작은 의미들이 모이면 삶은 다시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동양에서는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하지요. 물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흐르지만 결국 바위를 이깁니다. 세상이 거칠어도 사람 마음이 부드러움을 잃지 않으면 그 부드러움이 결국 길을 냅니다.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우리는 더 느리게 가도 괜찮습니다. 모든 뉴스를 다 이해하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모든 갈등에 의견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살아냈다는 사실만으로도 여러분은 충분히 잘 해내고 계십니다. 그리고요, 혹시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걸리셨다면 그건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살다 보면 꼭 필요한 말이 꼭 필요한 때에 들릴 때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는 조금 더 따뜻하게 숨을 쉬라는 신호가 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착각합니다. 내가 불안하면 내 인생이 잘못된 것 같다고요. 하지만 불안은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살아왔다는 증거에 가깝습니다. 지켜야 했던 것이 있었고 버텨야 했던 날들이 있었고 그 시간을 통과한 사람만이 느끼는 떨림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 주셔도 좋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해냈다. 나는 아직도 중심을 지키고 있다. 세상이 흔들려도 내 마음의 기둥은 쓰러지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혹시 들으시다가 떠오른 장면이 있으신가요? 젊은 날의 내 모습이 생각나셨나요? 아니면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셨나요? 댓글로 조용히 한 줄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길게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에는 서로의 마음이 다치지 않게 놓일 수 있는 온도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의 불안은 여러분 인생의 실패가 아닙니다. 시대가 흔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여러분은 여전히 중심을 지키고 계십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일, 작은 기쁨, 따뜻한 소식이 여러분 곁에 더 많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라시는 일이 꼭 이루어지도록 길운이 머무는 순간 채널도 조용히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